제 남자 하나 우리 집 찾아왔어요.
찾아왔더라고요.
그 이모가 댕기지. 분한 것 하면 여자 이모 찾는 댕기지. 바로 댕기 아니에요. 기름 보여준대.
아니, 좀 마른 다음에요. 이게 물기가 있어갖고 튈까봐요. 그래요.
튀요. 물은 탁탁 튑니다.
예.
기름만 튀어도 물은 튀요.
튈까봐요.
내가 이전 한국 비행기 두 번 제주도 갔다 오고, 그 산 사이다 온 사람이고, 뭐, 이 제주도 남제주고 북제주거든요. 그 두 가지 있습니다. 그 하루 비행기 배를 타고 가지고 하루 비용하다 온 사람이고. 그냥 댕겼다는 사람이야. 그 올 때는 뭐지, 이제 부산 항공 타고야.
이게 뭐, 한 절반은 익었네. 금방 익네.
이것도 없어요. 그 지금 아마 안 튀겠나?
아이고, 좀 이따 봐야 돼요. 이게 물기가 좀 마른 다음에 이게 탁 튀면은, 이게 지금 물기가 있거든요.
물론 탁 튀지.
그래갖고, 좀,
그 꺼놔 그런다면 안 돼. 이거 냉장 없으면 안 된다고.
예. 냉장고가 없어갖고, 어르신 말씀이 맞아요. 냉장고가 없어갖고.
다 끝나는 거래. 보여요, 뭐. 나중에 술만 먹고, 안주만 먹으면 드세요. 이거 뭐, 난 밥이 안 먹겠지. 아들은 지금도 많은데. 이건 아니, 상이 펑. 뭐, 그때, 그, 막내딸이, 아버지 한 번 한번 온다. 내가 작년이 10월 23일거든요. 그때 하면 눈들 병원가 못 온다, 미리 온다, 아니, 안 와.
미리 온다고요?
그저 눈 오잖아요. 그, 한국, 걔는 눈부터 못 된 게.
눈이 오면 다니기가 안 좋지요.
그래가지고 대봉장, 그 뭐, 그 사무장. 그도 아들 안 오고 딸도 나고 그냥 쳐다보는 거야.
눈이 올라면 아직도 뭐 좀 더 있어야죠.
작년에 저는 눈 안 왔어요.